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윤기 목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갈라디아서 묵상 계속 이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번에 우리 나눴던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부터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일 장 육 절에 보면 지난번에 이 본문에서 바울이 매우 이상하다라고 표현했다라고 나눴습니다. 본문이 어떻습니까? 일 장 육 절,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이 뭐였죠? 아예 이단들 얘기가 아닙니다. 히브리인이면서, 그러니까 유대인이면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니까 이방인들에게 율법 규례와 절차를 강요. 근데 그들이 강요하는 건 유대인들이니까 이해가 되는데, 성령의 은혜로 예수를 믿게 된 이방인인 너희들은 왜 그 말에 귀 기울이냐? 이게 이상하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본문에서 우리가 또 하나 살펴봐야 될 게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거를 이상히 여기노라 라는 것을 단순히 그냥 이상히 여기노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바로 변질로 봤습니다. 일 장 칠 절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이러한 현상을 뭐라고 하면 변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변했을 때 이 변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를 할까요? 이 변했다라는 것은 배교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칼빈은 이 파트에 대한 바울의 진술이 이렇게 다른 복음에 집중하는 현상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배교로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럼 뭐가 됐는데 이렇게 배교 이야기까지 했을까요? 예수님이 이야기한 자유함을 버리고 예수님이 율법 때문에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주장하는 그 규례 때문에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율법으로 너희들이 다시 관심을 가지면 그 율법이 예수님을 죽였는데 그 규례와 율법과 조건을 너희들이 다시 따르면 예수님을 배교한 것이다. 이렇게 바울이 접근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강경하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에 대해서 다 바울이 배교자로 생각을 했을까? 바울이 말을 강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배교에 가까운 행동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칼빈은 이 부분을 아주 미묘하게 분석을 해냅니다. 뭐냐?
갈라디아 교회를 배교했다라고 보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배교의 도상, 길에 갈라디아 교회가 서 있다. 다른 거에 관심을 갖게 됐다. 근데 이 그 도상에 다른 거에 관심 갖게 되는 게 뭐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율법, 규례, 절차에 관심을 갖게 시작한 게 지금 떡잎이 배교의 도상, 길 위에 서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를 칼빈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 신앙생활이 생활 중에서 카톨릭 교회를 이야기를 합니다. 카톨릭 교회가 결국 다른 거에 집중을 해서 거칠에만 남았다. 거칠에만 남았다라는 것이 교회를 떠났다라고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쉬운 우리 표현으로 얘기를 하면 죽은 교회가 됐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교회인 건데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인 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하는 희한한 거칠애가 돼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요약하면 복음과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라 다른 것의 규례와 율법과 이런 거에 집중을 하면 껍데기에 집중하는 것이 되어서 죽은 신앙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아예 신앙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죽은 신앙인데 그 핵심은 예수님이 나를 은혜 주신 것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칠에 집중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이나 일반적인 삶을 판단할 때 여러분은 어디에 방점을 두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우리 하길교회를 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성령이 역사하시는 걸 볼 때 그때 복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완성이 되어지고 완성이 안 되어지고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만 중요한 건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찬양을 할 때 그때 우리 하길교회 성도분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저는 느낍니다. 거꾸로 이야기를 하면 아무리 우리가 생활이 복잡하고 어렵다 하더라도 또는 다른 모든 것이 있다 하더라도 핵심은 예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냐에 집중을 해야 맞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핵심이라는 겁니다. 내가 어제 주일날 예배를 잘 드렸어요. 근데 나머지는 너무 힘들어요.
근데 내 마음이 힘든 거에 마음이 쓰이는 게 아니라 예배 때 하나님을 만났던 그 마음에 내 마음이 중심을 잡아야 돼요. 그게 다른 복음에 휩쓸리는 게 아닙니다. 생각으로 이것도 되고 저것도 돼야 내 생활이 좋지 않을까. 그게 하나님이 나를 은혜 주실, 주시는 거 아닐까. 어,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핵심은 예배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입니다. 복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만나, 만납니까? 예배 중에 만납니다. 예배 중요한 요소는 뭡니까? 말씀과 기도와 찬양입니다. 내가 말씀과 기도와 찬양 예배 중에 예수님을 만난다면 그게 복음이고 그걸로 끝나야 됩니다. 근데 말씀과 기도와 찬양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이 이게 아니라 다른 것이 더 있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순간 말씀과 기도와 찬양의 힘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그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과 기도와 찬양에 집중하지 않고 그게 없어진 게 아니에요. 히브리파에 있었던 유대교인들이 이야기한 율법과 규례와 절차를 집중하다 보니까 내가 집중하는 퍼센티가 흩어집니다. 그러니 이게 교란하여, 오늘 본문에 보면 칠 절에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교란하는, 교란. 교란이 뭡니까? 혼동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 외에 다른 절차와 규례와 율법에 집중할 때 내 관심사가 흩어지는 겁니다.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흩어지는 거예요. 흩어진다는 건 없는 게 아니죠. 비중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변하게 하려 함이라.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하길교회 모든 분들이 집중해야 되는 복음입니다. 복음은 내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데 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것은 절대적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절차와 규례와 율법을 지켜야만 예수님께 다아가, 나아간다. 바울이 피를 토하며 아니다, 다른 복음이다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다른 복음이다 라고 이야기 들은 사람들이 이단이 아닙니다. 같은 피부색을 가진 초대교회 다른 신학을 가진 다른 교인일 뿐인 겁니다. 교인이 교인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다른 복음이 없으니 예수님을 만난 걸로 모든 것을 만족하고 예수님께 말씀과 기도와 찬양 어저께 드렸던 것처럼 오늘도 말씀과 기도와 찬양에 집중하여 그걸로 삶을 녹여내고 삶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